이 책의 주인공은? 아니. 이 책에서 인상적인 부분은? 아니, 아니. 휴, 어떻게 해야 잘 쓰는 거지?
음, 오늘도 여기에서 뭔가 고민의 스멜이 좀 나는구나. 보아하니 오늘도 엄청난 고민을 가지고 온 사연자가 있는 것 같아요. 우찬이는 오늘의 고민이 뭐예요?
책을 읽고 독서록을 잘 쓰고 싶은데요. 어떻게 써야 할지 머릿속이 복잡해요.
음, 맞아, 맞아. 독서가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중학교, 고등학교에 올라가면 길고 어려운 질문을 읽어야 하거든요. 그런데 어렸을 때 책을 많이 읽지 않으면 그때 가서 그 지문을 읽어도 이해가 잘 안 돼서 시험, 시험을 못 봐요.
맞아요. 그래서 책을 읽기는 하는데요. 읽을 때는 재미있게 읽었지만 독서록으로 쓰려고 하니 정리도 안 되고 너무 어려워요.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음, 쌤 이름이 뭐니? 쌤 이름 선생님은 지은이야. 지은이, 모든 책에 지은이가 있잖아. 그래서 선생님은 책을 지은 모든 지은이들의 마음을 잘 알지. 지은이가 독서록 비법을 알게 해주겠어. 지은이니까.
에이, 뭐예요, 쌤. 제 친구들 중에서도 지은이 많은데요.
<laughs> 그랬어? 미안해. <laughs> 일단 그러면 독서록을 쓸 때 가장 고민스러운 게 뭐예요?
일단 어떤 책을 골라야 하는지 모르겠고요. 그리고 당연히 독서록을 쓰는 방법도 궁금해요.
음, 좋아 좋아. 책을 고를 때는 세 가지 기준을 생각하면 돼. 첫째, 내가 재미있게 읽은 책, 흥미로운 책을 고르면 독서록에 쓸 말이 많아져서 좋아요. 둘째, 요즘 인기 있는 책, 친구들이 재밌다고 추천하거나 유튜브 등에 소개된 책도 좋아요. 셋째, 필독서, 추천도서. 요즘은 인터넷에 교과 수록도서와 필독서, 추천도서 등이 많이 나와 있답니다.
아하, 그렇게 고르면 되겠네요. 그럼 저는 머릿속에 한 가지 떠올랐어요. 선인장 호텔이라는 책인데요. 정말 재미있게 읽었었거든요.
오, 그 책 진짜 좋은 책이야. 초등학교 이 학년 필독 도서이기도 하고요. 어우, 선인장 호텔. 선생님도 거기서 하룻밤 잤는데 완전 으리으리한 호텔이야. 방이 되게 좋다?
쌤, 혹시 진심은 아니신 거죠?
<laughs> 왜? <laughs> 진심이 아닌 것 같니? <laughs> 아직 선인장 호텔을 못 읽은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요렇게까지만 얘기해 준 거야. 읽으라고.
아,
음. 자, 그러면 우리 책이 정해졌어요. 독서록을 쓸 때 이제 알아둬야 할 것들을 제가 말해줄게요. 독서록을 쓸 때는 다음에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첫째, 책의 주제를 생각하며 읽어요. 둘째, 인상적인 부분을 골라보아요.
셋째, 다양한 독서록의 형식을 생각해요. 자, 그럼 우리 선인장 호텔의 주제를 생각해 볼까요?
음, 사막에서 사는 여러 동물들이 선인장에서 행복하게 살다가요.
맞아. 이웃과 어울려 살아가는 모습을 배울 수 있어요. 그럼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어떤 부분이었어요?
선인장이 쓰러지는 부분이요. 오래된 선인장이 푹 쓰러질 때 이제는 더 이상 선인장 호텔에 아무도 오지 않겠구나 하고 아쉬운 마음이 들었었거든요. 그런데 그 후로 아니 아니! 아직 안 읽은 친구들을 위해서 여기까지만 해야겠어요.
어머, 깜짝 놀랐어요. 음, 뭐, 이게 뭐예요? 정말 대단한데? 음, 밀당을 하는구나. 누구한테 배운 거야?
마루지 청라센터 박은정 원장님께 배웠지요. 다 공개하면 재미없다. 원장 선생님, 저 잘하고 있죠?
아, 들린다, 들려. 잘한다. 어머, 어머, 똑 부러지게 배웠네요. 청라센터 원장님, 이렇게 야무지게 키우셔서 좋으시겠어요. 인천 청라지역 엄마들 띠링띠링 청라점에 전화하세요. 음, 어, 전화번호 혹시 알고 있나요?
음, 모르겠는데요.
<laughs> 난 다 할 줄 알았어. <laughs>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다양한 형식에 대해 알아봅시다. 독서록을 쓸 때 매번 책을 설명하는 형식으로 독서를 쓰면 재미가 없잖아요.
맞아요. 더 재밌게 쓰고 싶어요.
독서록을 쓰는 형식도 아주 다양하답니다. 줄거리와 감상문을 쓰는 방법, 주인공이나 지은이에게 편지를 쓰는 방법, 중심 주제를 골라 마인드맵으로 표현하는 방법, 등장인물에게 궁금한 것을 질문하는 방법, 책에 있는 지식과 정보를 퀴즈로 내는 방법, 내 생각을 만화나 그림으로 그리는 방법, 뒷이야기를 상상해서 써보는 방법 등등 많이 있답니다.
와, 진짜 재밌는 방법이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우찬이는 선인장 호텔을 읽고 어떤 방법으로 독서록을 쓰면 좋을지 좀 생각이 났어요?
저는 그림으로 그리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커다란 종이에 선인장 호텔을 그리고요. 선인장에 들어와 사는 모든 동물들을 그리는 거예요. 그럼 선인장은 엄청 크게 그려야겠네요.
그러네. 아주 좋은 생각이다. 그림만 그려도 좋지만 그림을 그리고 나서 그림을 설명하는 글이나 너의 느낌을 적어주는 것도 좋아요. 왜냐하면 시간이 흐른 후에 보면 내가 그때 어떤 감상을 느꼈는지 생각이 나지 않을 수도 있거든. 그림과 함께 어떤 이야기를 적어놓으면 좋을까?
아, 그렇군요. 그럼 저는 이렇게 적을래요. 이 사막에서 가장 멋지고 편한 선인장 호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래층에는 전갈과 개미 손님이 살고 있고요. 위층에는 딱따구리와 올빼미 손님이 살고 있습니다. 빈방이 있으니 어서어서 오세요.
어머!
<laughs> 뭐야, 호텔 주인이십니까? 호텔 사셨어요? <laughs> 홍보 잘하네. 좋아. 그런데 가장 일반적으로 쓰이는 감상문 형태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감상문 쓰는 비법도 알아두면 좋겠지? 감상문은 다음과 같이 쓰면 됩니다. 먼저 내가 이 책을 고르게 된 계기, 그 다음으로는 이 책의 줄거리, 그리고 가장 인상적인 장면, 마지막으로는 책을 읽고 난 후에 느낀 점, 거기에 하나 더 덧붙인다면 내 마음을 울린 음, 한 문장까지 적으면 일반적인 감상문이 완성됩니다.
아하! 이제 머릿속에 정리가 돼요.
그럼 선인장 호텔을 읽고 난 후 느낌만 이야기해 볼 수 있겠어?
네, 사막에 사는 여러 동물들이 선인장 호텔을 아주 좋아하는 것 같았어요. 선인장이 쓰러진 후에도 전갈과 개미들이 다시 몰려와 차지하고 살았으니까요. 저도 제 친구들이 언제든 차지할 수 있는 좋은 친구가 되고 싶은 생각을 했어요.
어머, 너무 좋다. 세상에. 그렇게 쓰면 독서록이 되는 거야. 정말 쉽지?
네, 빨리 집에 가서 다른 책도 또 보고 싶어요.
그치?
네.
근데 가기 전에 인사는 하고 가야 돼요. <laughs> 우리가 해결하고 싶은
어린이 스피치의 모든 것.
오늘도 고민 해결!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아요와 잊지 마세요.
구독!
안녕.
안녕!